안녕하세요. 브리나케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우리는 넥슨 컴퓨터 박물관에 왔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의 디자인 프로젝트를 위해 레트로 게임 감성을 연구하러 왔는데요. 넥슨이 만든 국내 유일의 게임 박물관. 과연 어떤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까? 넥슨 컴퓨터 박물관, 백오십억을 투자해 만든 게임 아카이브인데요. 삼성 에스디에스의 픽셀 아트 프로젝트와 연결될 수 있을지 한번 찾아볼까요? 이곳에서는 게임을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창의적 미디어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픽셀 아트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죠.
이곳에서는 게임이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창의적인 도구로 활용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플레이하는 마인크래프트, 단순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이 안에는 현 시대의 에이아이와 놀라운 공통점이 숨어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는 단순한 조작이 아니라 명령어를 입력해 선택한 캐릭터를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앞으로 이동 두 칸, 그리고 털깎기, 실행.
플레이어가 직접 환경을 설계하고 원하는 결과를 위해 논리적으로 명령을 내리는 과정, 이것이 바로 에이아이가 데이터를 학습하고 실행하는 방식과 닮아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에스의 에이아이 솔루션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라는 블록을 쌓고 알고리즘이라는 명령어를 적용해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내죠. 클라우드 기술을 통해 거대한 가상 세계를 구축하고 솔루션을 통해 새로운 패턴을 찾아내는 과정 역시 마인크래프트 속 무한한 창작과 탐험과 닮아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는
이처럼 마인크래프트와 삼성 에스디에스의 기술은 창의적인 사고와 능동적인 실행을 핵심으로 합니다. 게임 속에서 우리는 자유롭게 건축하고 명령어를 통해 환경을 조작하며 더 나은 플레이 방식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현실에서는 삼성 에스디에스가 에이아이와 클라우드 기술을 활용해 더 스마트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씨디님 마인크래프트 어떠셨어요?
마인크래프트가 좀 창의성이랑 연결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요?
기업의 창의성이랑 연결시키는 거죠.
음, 그러면은 삼성 채용 포스터도 그런 방향성을 가지고 가면 되겠네요?
마인크래프트의 이미지와 삼성의 이미지를 연결시키자는 거죠.
네.
오호라, 이렇게 삼성 에스디에스의 채용 포스터 컨셉은 픽셀 게임을 모티브로 두 가지로 진행이 결정되었습니다. 이 탄에서 디자인 과정과 결과물을 공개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브리나케스튜디오.